어, 제가 일자리가 진짜 절실했거든요. 진짜 아주. 그래서 야간 사무원, 시급 50달러, 매우 쉬운 일, 이라는 구인 광고를 발견했을 때 이것저것 따져묻지 않았어요. 광고 내용은 좀 애매모호했죠. 프런트 데스크 감시, 지침 준수. 그게 다였거든요. 경력도 필요 없고 신원조회도 안 한대요. 믿기 힘들 정도로 좋은 조건이었는데 사람이 궁지에 몰리면 그런 위험 신호 같은 건 무시하게 되잖아요. 첫 근무를 위해서 밤 11시 45분에 도착한 곳은 도시 외곽에 평범해 보이는 사무실 건물이었어요. 로비는 삭막했죠. 흰 벽, 타일바닥, 구식 CRT 모니터가 놓인 책상 하나. 거기엔 키가 작고 창백한 남자 한 명뿐이었는데 눈은 움푹 패이고 잘 다려진 회색 정장을 입고 있더라고요. 표정을 전혀 읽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 남자가 저에게 종이 한 장을 건넸죠. 이 규칙들을 정확하게 따르세요. 그의 목소리는 감정 없이 밋밋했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어기지 마세요. 저는 그가 농담하는 줄 알고 웃었죠. 근데 그는 웃지 않더라고요. 규칙 하나. 자정에 전화벨이 울릴 것이오. 받지 마세요. 둘. 엘리베이터 문이 저절로 열리면 안을 들여다보지 마세요. 셋. 복도 끝 빈 사무실에서 타자 치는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무시하세요. 넷. 정문에서 노크 소리가 들리면 먼저 모니터를 확인하세요. 모니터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면 문을 열지 마세요. 다섯. 보안 유니폼을 입은 남자가 새벽 2시 16분에 문으로 들어올 거예요. 그에게 절대 말을 걸지 마세요. 여섯. 당신의 이름이 적힌 포스트잇을 발견하면 즉시 태우세요. 일곱. 자판기가 가끔 당신이 선택하지 않은 물건을 내놓을 수 있어요. 주문하지 않은 것은 절대 먹지 마세요.
여덟, 불이 깜빡이면 눈을 감고 30초까지 세세요. 그전에는 반드시 눈을 뜨지 마세요. 아홉, 정확히 오전 6시에 퇴근 카드를 찍어야 돼요. 단 1분이라도 이르거나 늦어서는 안 돼요. 열, 규칙을 어겼다는 사실을 깨달았으면 그 즉시 어디든지 숨으세요. 제가 너무 피곤해서 따질 기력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규칙 목록을 받아들고 책상 뒤에 자리를 잡았어요. 그리고 자정, 책상 위에 구식 유선 전화기가 벨을 울렸어요. 본능적으로 손이 전화기 쪽으로 움찔했지만 가까스로 참았죠. 받지 마시오. 벨소리는 세 번 울리고 멎었어요. 새벽 12시 47분에는 복도 저편 끝, 그 빈 사무실에서 느리고 규칙적인 타자 소리가 들려왔어요. 무시하시오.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으려고 애쓰면서 손톱으로 손바닥을 꽉 눌렀죠. 그 타자 소리는 몇 분 뒤에 멈췄고요. 새벽 2시 16분 보안 요원이 도착했어요. 그는 저에게는 눈길도 주지 않고 곧장 걸어 들어와 자판기로 향했고 그 앞에 뻣뻣하게 서 있더라고요. 저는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했는데 자판기 유리에 반사된 그의 얼굴을 언뜻 봤어요. 아니, 얼굴이라고 할 게 없었죠. 그에게는 이목구비가 없었어요. 눈, 코, 입이 있어야 할 자리에 매끈하고 텅 빈 피부만 있었거든요. 저는 계속 시선을 아래로 고정했어요. 이윽고 그는 떠났죠. 그리고 새벽 3시 30분쯤 되니까 저는 이 규칙들이 그냥 정교한 심리게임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거의 납득시켰어요. 하지만 그때 그걸 보고 말았죠. 제 책상 위에 노란색 포스트잇, 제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숨이 멎었죠. 손이 떨렸어요. 주머니 속 라이터를 더듬거리며 찾아 불을 켰어요. 쪽지는 가장자리가 검게 말리면서 제 손가락 사이에서 재로 변해갔죠. 그리고 그 순간 날카로운 노크 소리가 로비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저는 마른 침을 삼키고 보안 모니터를 확인했어요. 유리문 너머로는 텅 빈 주차장만 보였죠. 문을 열지 마시오. 전 책상을 꽉 붙잡았어요. 손마디가 하얗게 질릴 정도로요. 노크 소리가 멈췄어요. 맥박이 조금 느려지는 듯 했죠. 하지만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규칙 6번을 어겼다는 걸요. 그 쪽지를 즉시 태웠어야 했는데 저는 망설였잖아요. 차갑고 묵직한 공포가 온몸을 덮쳤어요. 즉시 숨을 것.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채 책상 밑으로 몸을 던졌어요. 공기가 묵직하게 느껴지면서 피부를 짓누르는 것 같았죠. 귀가 먹먹할 정도의 정적이 숨막히게 울렸어요. 그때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느리고 신중한 제 책상 주위를 맴도는 소리였죠. 전 숨소리조차 죽이며 눈을 질끈 감았어요. 그리고 그 속삭임이 제게로 흘려내렸죠.
아주 잘하고 있었는데.
발걸음 소리가 멈췄어요. 저는 아무것도 못한 채 기다렸죠. 몇 분이 흘렀어요. 어쩌면 한 시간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마침내 공기의 흐름이 바뀌었어요. 제 주위에 있던 무언가가 사라진 것이었죠. 새벽 5시 59분, 전 떨면서 기어 나왔어요. 시계에 눈을 고정하고 정확히 오전 6시가 되기를 기다렸다가 퇴근 카드를 찍었죠. 해가 막 떠오르기 시작한 밖으로 나왔을 때 뭔가 달라진 기분이었어요. 무언가 변해버린 것처럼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지쳐서 침대 위로 쓰러졌어요. 하지만 곧장 휴대폰이 진동했죠. 새 문자 메시지였어요. 두 번째 근무 확정. 오늘 밤 11시 45분. 저는 다음 근무를 신청한 적이 없었어요. 그만두려고 했어요. 구인 광고에 있는 번호로 전화를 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받지 않았죠. 그리고 나서 제 은행 계좌를 확인해 봤는데요. 급여가 입금되어 있더라고요. 그것도 두 번씩이나. 어젯밤 근무에 대한 것, 그리고 오늘 밤 근무에 대한 것까지. 돈은 이미 들어와 있었어요. 제 일은 끝나지 않았고요. 그리고 전 아무래도 이곳을 떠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